당일 주도주 5%, 10%, 10% 수익 내는 방법 알려드립니다. 최근 올라온 제 영상들을 보시면 5월달, 6월달과는 다르게 매매 종목이 점점 줄어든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저는 요즘 장 초반 단타 매매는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주도주 한 종목만 잘 잡아도 적게는 5%에서 많게는 10% 정도는 먹을 수 있는 주도주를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이 생겼으니까요. 장 초반 거래대금 1,000억 이상인 종목들을 빠르게 매수하면 할수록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습니다. 세력이던 기관이던 외국인이던 개잡주가 아닌 이상 주식을 상승시키려면 거래대금을 터트릴 수밖에 없습니다. 이 개념만 챙겨도 평생 주식 수익 낼 수 있는 노하우를 가져가시는 겁니다. 꼭 1,000억이라는 거래대금에 집중하지 마시고 지금 제가 하고자 하는 말이 어떤 뜻인지 이해하신 분이라면 주식 강의 몇십만 원, 몇 백만 원짜리 그냥 무료로 얻으신 겁니다.